코린이를 위한 코린이집.
놀이터 코린이집. 안녕하세요, 코형들 반갑습니다. 오늘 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방송 아닌 방송, 수다 같은 방송, 방송 같은 수다.
오늘 파이코인이 또 KYC 인증을 이제 또 시작을 했거든요.
BYC 말고 KYC요?
KYC.
네, KYC는 파이코인 말고도 다른 데서도 뭐 인증 이런 거 하던데.
네. 아이, 그럼요.
예.
어디서나 뭐 거래소 들어갈 때도 회원가입할 때도 예, 신원 인증하는 거죠.
그 본인 인증 아닙니까 거의? 네, 신원 인증.
이가 맞냐 안 맞냐 뭐 이런 인증을 하는 거죠.
네네.
정확하게 1인 1계정을 원칙으로 하고 있잖아요. 본인 한 사람의 계정을 정확하게 신원 인증을 해서 이제는 채굴한 코인을 mainnet 출시가 되면은 쓸 수 있게끔 만들겠다, 뭐 이런 뜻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신원 인증을 바로 이 많은 사람들을 바로 들어가게 되면은 뭐 여러 가지 뭐 변수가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저기 보시면은 100명이라고 적혀 있잖아요. 개인정보나 이런 거를 본인들이 이제 100명이 먼저 신원 인증을 하겠죠. KYC 인증을.
네네.
KYC 인증이 끝나면 이제 이 사람들을 테스트 해가지고 그 테스트한 걸 토대로 문제가 있나 없나를 보겠죠. 11월 달 초쯤에 해가지고 쭉 뿌린다고 했거든요. 내가 봤을 때는 크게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별 여러
테스트를 했는데 이제 괜찮은 것 같다라는 말씀이죠?
내 느낌에는요. 예, 뭐가 나온 건 아닌데,
네네. 그리고 100명이 아니라 국가별 100명이죠?
예, 국가별 100명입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여권, 주민등록증, 그 다음에 운전면허증 세 가지로 해가지고 인증 절차를 진행할 수가 있다.
네네.
그래서 이제 저 100명을 국가별로 테스트를 다 하죠. 하고서 문제가 없으면은 뭐 순차적으로 하든 한꺼번에 하든 쫙 뿌려가지고 KYC 인증을 끝내겠죠.
네네.
KYC 인증이 끝나면 다음은 뭐다?
Mainnet 출시.
예, mainnet 출시를 하죠.
네.
지갑에서 지갑으로 실제 코인을 쓸 수 있게끔 만드는 거죠. 아시겠지만 지금 다 생태계 구축을 어느 정도 해놨죠. 쇼핑몰서부터 해서 상당히 뭐 여러 가지 분야들이 지금 다 돼 있죠. 그럼 그거를 실질적으로 옮겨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신원 인증하는 그 마지막 단계가 신분증을 내 얼굴 옆에다 두고 셀카를 찍습니다. 내 얼굴하고 신분증이 맞는지 확인을 정확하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성형한 사람은요?
그러니까 최대한 너무 다르게 나오면 안 되겠죠.
<laughs>
그럼 성형했으면 성형한 얼굴로 신분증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러면.
음,
아니 내가 파이코인 때문에 말이야. 아니 굳이 내가 그럼 동사무소 다니고 그렇게 해야 되겠어?
음, 음.
그러면은 그냥 소각되시면 됩니다.
어, 네네.
간단하죠. 지금부터는 아주 중요한 때다. 신경 써야 돼요. 그냥 아예 대충 또 누르지 누르지가 아니라 매일매일 확인해야 됩니다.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기가 막히거든요. 이거는 뭐 그냥 약간 이제 추측입니다. 추측. 정황상 추측이에요. 2천 몇백만 명의 이제 이 부분의 노드를, 이 서버를 유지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네.
제가 이 서버 쪽엔 잘 몰라요. 하지만 엄청난 뭐 대용량이 됐든 뭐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분명히 니콜라스 측이나 이쪽에서는 투자를 받아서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럼 스폰이 있을 거다 당연히. 제 생각에 이 정도면은 상당히 큰 쪽 아니냐. 왜냐면은 우리도 써봤지만 서버가 상당히 문제없고 테스트 지갑하고 블록체인 쪽도 그렇고 잘 돌아가게 만들었는데 좀 버벅거리거나 그런 적도 없었어요.
네네.
아마존에서 말이죠. 아마존 파이 <laughs> 2019년도 3월부터 파이 채굴이 됐거든요. 2019년도 2월에 아마존 파이라는 도메인 주소가 만들어요. 누군가. 예?
예?
네네.
예?
파이 채굴하는 사람 만날 수도 있죠. 아니, 도메인이라는 건, 아니, 그러니까 도메인이라는 건 누구든지 살 수 있는 거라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예. 맞아요.
예, 예.
그래서 함부로 말을 못해요.
<laughs> 아마존이 사지 않았을까? 큰 그림 그리고 있기 때문에 파이 네트워크스랑 그런 말씀이죠?
스케일이 서버가 큰데 이거를 누가 감당할 거냐는 거죠.
네네. 네, 크고 아마존이 돈을 대줄 수도 있겠다.
돈은 돈인데 이렇게 하면 더 좋지 않을까요? 아마존 서버를 쓴다.
아마존 서버를
아마존 서버를 초창기부터 들어가서 쓰고 있다.
쌈박한 약간 역발상이네요.
역발상 이렇게 추측하고 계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어, 어, 어허,
내가 봤을 때 있어요. 이거를 스폰했을 때 본인들은 어떠한 이윤 추구가 있는지, 어떤 게 대박인지. 제가 알기로는 뭐 몇 개월 전 정도인가요? 아마존에서 말이죠. 자기들만의 코인을 만들겠다. 원래 비트코인 이더리움으로 본인들도 하겠다라고 했는데 그 말이 없어지고 우리만의 코인으로 우리가 지금 만들고 있다.
음,
분명히 만들긴 만들어요. 근데 그게 파이코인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근데 아마존 입장에서는 왜 이렇게 만들어야 되냐? 전 세계에서 70% 정도는 은행권이 상당히 취약하다고 제가 들었어요.
네네,
은행권이 취약하다는 건 뭐냐면 신용카드도 힘들고 인터넷 뱅킹이나 그런 서비스가 은행의 통장이나 이런 부분이 안 돼 있다 보니까 뭐 온라인 거래나 이런 걸 하기가 힘들겠죠.
네네, 아, 네네.
거의 이제 현금으로만 왔다 갔다 하니까. 그러면 이거를 은행권을 전부 다 설립하고 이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서는 나라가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죠. 나라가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계속 루즈하게 흘러가고 있었는데 이때 바로 코인, 블록체인 시스템이 진행이 되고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모바일에서 앱 하나만 깔았는데 나 이제 이걸로 거래하면 되네? 큰 온라인 쇼핑몰이나 파이코인하고 딱 맞는 거 아니냐. 아, 우리도 이득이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투자를 하겠다 <coughs> 라고 하지 않았을까.
음.
만약에 이게 진짜라면은 이제 솔직히 거래소에 상장하는 순간 난리 나겠죠. 네, 난리 나겠죠.
<laughs> 상장하면, 네, 하면, 나 분명히 얘기했다.
네, 네, 상장하면 난리 나겠죠. 그래서 나는 나 있다 했다 나는. 또 요즘에 그런 추측이 있어요. 이제 뭐 요지 인물 아닙니까? 머스크. 머스크가 핸드폰을 만들었어요. 핸드폰에 보면은 모델 파이라고 해서 파이가 있어요.
아, 그래요?
네, 파이를 해놨어요.
어,
예전에 보면은 머스크 측에서는 비트코인을 환경 문제 때문에 이걸로 안 쓰겠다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죠.
네네, 네네, 네.
그때 당시에 파이코인이란 이지 않냐 또 추측도 잠깐 나오긴 했거든요.
음, 파이코인 로고가 있는 테슬라 휴대폰 영상 출시. 음,
테슬라 쪽에서 이제 진행을 한 것 같아요.
네네. 오,
뭐 차량용하고 뭘 모르겠어요. 뭐 이 폰이 뭐 어떠한 뭐 기능이나 이런 거 굳이 알고 싶진 않고 뭐 코인 얘기하는데, 근데 이제 이쪽에서는 핸드폰을 출시했잖아요, 이렇게. 근데 요게 이제 이름이 모델 파이라는 거죠.
그리고 정확하게 파이 모양이 있지 뭐 다른 모양이 있지는 않고.
그러네요.
그죠? 내 생각에는 머스크가 알고 있습니다. 파이코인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고 연관이 있는 것처럼 자꾸 약간 그 있잖아요. 증후군이 있어서 조금씩 막 이렇게 힌트 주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네네.
좀 암시하는 게 아닌가.
그리고 테슬라에서 와인을 마시는 와인.
네. 네, Y, 맞아요.
근데 이제 우리 이게 채굴할 때 파이코인에서 이거랑 똑같네요.
예, 예. 아주 머스크가 또 아주 지능적으로 또 이렇게 하고 있죠. 항상 요런 식이에요.
재수 없어.
예.
예.
<laughs> 그리고 내가 생각해도 이 코인 바닥을 상당히 이 대기업들이 잘할 텐데 지금 2,500만 이상을 갖고 있는 최고의 1위 채굴량 파이코인의 가뜩이나 기술력까지 이 생태계를 구축하는 mainnet 출시되는 기술력까지 있는데 전송속도도 엄청나게 빠르고 가입자까지 가지고 있죠. 채굴자까지도. 근데 여기랑 조인해서 안 잡는다? 오히려 이 사람들이 손해 아닌가요? 일단 이런 얘기를 왜 했냐면 우리가 해커톤 얘기했을 땐가 언젠가 얘기했었던 그 심슨 예언 그런 것도 있고 파이, I love 파이 이런 게 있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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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네네.
그러니까 반미신 같은 것도 있고 요렇게 어떤 기대 심리가 좀 더 높아졌다 이런 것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거 뭐 아시는 분들은 벌써 아실 거예요.
네네.
파이코인 화이팅!
파이코인 화이팅! <laughs>